오늘은 왕국의 분열을 이야기한 열왕기상 십이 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르호보암이 세켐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세켐으로 가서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였음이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아직 이집트에 있을 때 그 소식을 들은지라. 여로보암이 솔로몬 왕의 면전에서 도망하여 이집트에 거하였더라. 사람들이 보내어 그를 부르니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르호보암에게 와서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멍에를 고통스럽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왕께서는 왕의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노역과 그가 우리에게 지게 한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하자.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삼 일 후에 다시 내게 오라 하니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아직 살아있을 동안 그의 앞에 서 있던 노인들과 상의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나로 이 백성에게 말하게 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만일 오늘날 왕께서 이 백성에게 종이 되셔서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좋은 말로 대답하여 말씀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더라. 그러나 그는 노인들이 자기에게 준 조언을 버리고 그와 함께 자랐고 그의 앞에 선 청년들과 상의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어떤 조언을 주어 우리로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그들이 내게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부친께서 우리에게 지게 하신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하였느니라 하니, 왕과 함께 자라난 젊은이들이 왕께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니 왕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볍게 하소서라고 왕께 고하여 말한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소서. 나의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도다.
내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셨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에 더 지우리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벌하셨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벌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왕이 말하기를 삼 일 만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여 정한 대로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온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오자 왕이 백성에게 거칠게 대답하고 노인들이 자기에게 준 조언을 버렸으니 청년들의 조언을 따라 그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에 더 지우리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벌하셨으나 나는 너희를 전갈로 징벌하리라 하였더라. 왕이 백성에게 경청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원인은 주께로부터 비롯된 것이라. 이는 주께서 실로인 아히야를 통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그의 말씀을 이행하려 하심이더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에게 경청하지 않음을 보자 백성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다윗 안에 무슨 분깃을 가지랴. 우리가 이새의 아들 안에서 가질 유업이 없도다. 오 이스라엘아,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아, 이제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더라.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거하는 이스라엘 자손은 르호보암이 치리하였더라. 그 후 르호보암 왕이 조공을 감독하는 아도람을 보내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이니라. 그러므로 르호보암 왕이 급히 그의 병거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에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니라. 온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돌아왔다는 말을 듣고 보내어 그를 회중에게로 불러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았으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의 온 집을 베냐민 지파와 함께 모으니 택한 전사가 십팔만이더라. 이는 이스라엘 집과 싸워 왕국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로 다시 돌리려는 것이었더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의 온 집과 백성의 남은 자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올라가지도 말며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대항하여 싸우지도 말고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는 이 일이 내게서 나온 것임이라 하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주의 말씀에 경청하고 주의 말씀에 따라 떠나려고 돌아가니라. 그리하여 여로보암이 에프라임 산지에 세켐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았으며 또 거기서 나가 프누엘을 건축하니라. 그때 여로보암이 그의 마음속에 말하기를 이제 왕국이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에 희생제를 드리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그들의 주, 즉 유다의 르호보암 왕에게로 다시 돌아가 그들이 나를 죽이고 유다의 르호보암 왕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더라. 이에 왕이 계략을 꾸미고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백성에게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너희에게 너무 수고스럽도다. 오 이스라엘아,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내신 네 신들을 보라 하고 그가 하나는 베델에 두고 다른 하나는 단에 두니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며 백성이 그 하나에게 경배하러 단까지 갔더라. 또 그가 산당을 짓고 레위의 아들들이 아닌 백성의 가장 낮은 자들로 제사장들을 삼았더라. 여로보암이 여덟째 달, 즉 그 달의 십오 일을 명절로 정하여 유다에 있는 명절과 같게 하고 제단에 제물을 드리니라. 여로보암이 베델에서 그렇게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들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만든 산당의 제사장들을 베델에 두었더라. 그리하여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즉 여덟째 달 십오 일에 베델에 만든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명절을 정하였으며 제단에 제물을 드리고 분향하였더라. 여러분이 하나님만 섬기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